공감복지 라디오.
네, 공감복지 라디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 듣고 계십니다. 어, 매주 월요일 인천에서 발견하는 희망 이야기, 인천의 역사, 자연, 사람, 장소 혹은 사건들이나 행사 등 인천 이야기를 통해서 인천의 희망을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죠. 어, 인천의 어, 희망날개 네트워크 대표이신 우리 최정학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지난주에 박두성 선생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시간이 너무 모자라 가지고 얘기를 더 듣고 싶었는데 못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선생님이 박두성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해주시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박두성 선생님 말 이야기를 어 조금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사진이나 이런 것들 좀 음 보여드리면서 박두성 선생님께서 또 남기신 유품들이 어 우리나라 국가 문화재로 또 등록이 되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박두성 선생님의 생신을 어 제대로 <laughs> 좀 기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지난 예, 토요일이 어, 생신이셨습니다.
생신이라고 하셨죠? 네. 네. 그럼 먼저 박두성 선생님이 어떻게 생기신 분인지 인물을 좀 먼저 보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제가 사진을 한번 좀 가져왔습니다.
예.
음. 자, 박두성 선생님, 음, 천구, 천팔백팔십팔 년에 태어나셨잖아요. 어, 육십삼 년에 돌아가셨어요. 이제 중풍을 앓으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어, 저 때가 이제 중년, 중장년 때의 모습이십니다.
음.
어, 그리고 다음 사진 보시면 이제 한참 활동하고 계실 때 그때 이제 사진이고요.
네.
그리고 제생원에서 이제 맹아들을 가르치실 때 사진이 이제 다음 사진입니다. 아이고, 안 나왔네요. <laughs> 어,
네. 여기가 긴가 봐요.
아니, 이건 이제 영화학교.
네네. 아, 영화학교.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제 오셔, 영화, 인천으로 오셔가지고 영화학교에서 교장으로 재직하시죠.
그러니까 네. 음. 네네. 음.
그때 그 영화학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사진 한번 볼까요? 아, 이건 이제 박두성 선생님께서, 어, 사시던 집, 어, 예, 예, 율목동, 아, 이십오 번지고요.
터. 네. 네. 그러니까 현재의 모습인 거죠?
예, 지금 기와가 이제 옛날 기와였는데, 어, 수리를 하는 바람에 옛날 기와의 모습이 안 나오는데, 예.
예. 음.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다음요.
어, 율목동에 가면 박두성 선생님이 사시던 집 어, 앞에 저렇게 박두성 선생님 생가라고 해서 박두성 선생님에 대한 이제 간단한 소개와 함께 어, 박두성 선생님을 기리는 그런 이제 표지석이 있었습니다. 집에 앞에 있었던 게 지금은 이제 율목 어, 공원이죠. 어, 공원으로 좀 어, 이전을 해서 그렇게 이제 세워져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되게 다 이렇게 음 읽을 수가 없네.
어, 우선 박두성 선생 생가라고 되어 있고요.
네. 네네.
어, 그리고 어, 인천 직할시 중구 율목동 이십오 번지라고 써 있고요.
네.
이곳은 맹인, 음, 맹인 점자를 창한 자, 어, 송암, 어, 박두성 선생의 생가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예.
그렇군요. 자, 다음 그림 볼까요, 그럼요?
예, 예. 한번 보실까요?
네. 아, 이분은 어느 분이에요?
아, 이분은 이제 저기 박정희 여사라고요.
네. 네.
박두성 선생님 따님이십니다.
아, 따님이시구나.
어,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림을 계속 그리셨어요. 수채화를 그리셨죠.
음. 아버님을 많이 닮으셨네요.
예, 예.
네.
어, 다음 사진 보시면 아마 수채화를, 예, 어, 이제 작고하시기 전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서 아버님의, 어, 그러니까 아버님이 평생을 이제 시각장애인들을 돌보셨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분이 당신의 이제 작품을 판매해서 생긴 수익금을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장학금으로 계속 이제, 어, 주시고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어, 아주 그 아름다운 그 가정의 이야기가 많이 전해지고 있죠.
네. 음. 네. 모습도 너무 고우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 구십 넘게 사셨거든요.
네.
예. 다음 사진.
자, 다음 그림 볼까요, 그러면?
예.
다음 사진.
예.
네.
<laughs> 작업실에서 이제 작업하시면서 인터뷰하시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어. 네. 네.
예. 자, 여기는요, 우리 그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어, 시각장애인 복지관인데요.
음.
어, 문학산, 어, 북쪽에 학익동입니다.
네.
천구백구십구 년이죠. 어, 지금 이십오 년쯤 됐네요. 구십구 년에 송암 박두성 기념관이 개관했고 그 해에, 어, 시각장애인 복지관도 같이 열었어요. 그리고 그 저 장소에 이제 송암 점자 도서관도 같은 해에 이제 개관을 하게 되죠.
음.
그래서 구십구 년이니까, 어, 구십구 년에 저, 어, 장애인 복지관과, 어, 박두성 기념관이 만들어졌을 때 제가 어린이들과 함께 <laughs> 저곳에 가서 취재도 하고, 예, 관장님 인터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 뒤에 있는 산이 이름이 문학산인가요?
문학산입니다. 예, 예.
아 네. 그렇군요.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이 그, 어, 장애인 복지관을요, 이제 시-, 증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까 먼저 보셨던 건물에는 안 보이던 왼쪽에 또 빨간색 건물이 보이는데요.
건물 네. 네네네. 어 쪼끔 새 건물.
예, 저게 이제 송암 점자 도서관.
네.
지금 점자 도서관을 신축해서 새로 이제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어, 오른쪽엔 지금 삼 층 건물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아, 왼쪽에 지금 건물이 생겼고요. 다음 한번 보실까요? 이래서 이제 오월 십육일 날 이제 시작을 해서 십일월에 건축이 마감돼서 송암 전, 점자 도서관이 신축된 모습이고요. 다음 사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점자 도서관이라고 이제 예, 간판도 달리고,
음. 뭐 멀리서 볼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사진으로 가까이서 보니까 제법 큰데요?
예, 건물이 예, 저기가 골목이기 때문에 이 사진을 완전하게 건물을 완전히 잡기가 어려워요.
예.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어, 이제 도로에 사거리가 있으면 저렇게 지금 모서리 쪽으로 찍어야만 지금 저 건물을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아니면은 아파트 높은 데 올라가서 내려다봐야 저 건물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크다고 할 수는 없는데 밑에서 이렇게 바짝 <laughs> 코앞에서 찍었기 때문에 건물이 커 보입니다.
<laughs> 네.
예, 다음 한번 보실까요?
<gasps>
이제 최근의 모습, 아이고.
예전 모습인가 봐요.
예, 예, 요게 이제 요즘 모습입니다.
아까 아 예.
그래서 삼 층 건물이었던 장애인 복지관에 이제 삼 층에 그 간판이 있었거든요.
요즘 모습. 네. 음.
그런데 지금 밑으로 내렸죠. 그리고 사 층 쪽에 가건물이 설치돼 있는 그런 모습인데 <laughs> 그래서 어 장애, 시각장애인 복지관도 더 커진 거고요.
네. 음.
그다음 이제 점자 도서관은 어 점자 도서관 안에 송암 어, 박두성 기념관을 함께 이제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좀 분리가 되어 있죠.
네네네.
예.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어, 이제 그 송암 박두성 그 기념관에 가게 되면은요, 송암 선생님이 어, 쓰셨던 책이라든지, 그러니까 저술했던 거라든지 혹은 사용하시던 일지 이런 것들이 어, 국가문화재로 남아있는 것들입니다.
아. 네. 음. 네.
저게 이제 일 번이 이제 맹사일지고 이 번이 이제 한글 전서, 그리고 어, 그러니까 점자 정, 전서죠.
네. 아유.
그리고 삼 번은 이제 일지고 사 번은 어, 촛불 팔팔 호라고 하는 이제 잡지입니다. 어, 오 번은 이제 타작인데요.
네.
한번 이제 다음 사진 보시면 이렇게 왼쪽에 이제 맹사일지라는 책이에요. 맹사가 뭔가? 그럼 맹인 사업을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맹인 사업 협회를 운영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점자책을 언제 어떤, 어떤 점자책을 만들었다든지, 책을 어떻게 대출했다든지, 또 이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필요했던 자료들이나 이런 것들을 수집해서 언제 누가 어떤 거를 뭐 기증해 줬다든지 이런 것들을 쭉 수집했던 그런 일지예요.
음.
근데 저 일지가 조각조각 나고, 어, 막 뜯어지고 한 거를 지금 잘 이렇게 복원 처리를 한 겁니다. 에, 그래서 저게 지금 국가문화재로, 어, 지정이 돼 있어요.
네.
어, 이천이십 년에 국가문화재로 지정이 됐고요.
음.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게 이제 제목이 연결 김구 선생.
음. 연결 김구 선생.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촛불이라고 써 있지만 저 책의 원래 이름은 촉불이에요. 촉. 그러니까 이렇게 촉감할 때 촉.
음. 네네네.
손끝으로 글을 읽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러니까 그 그렇죠.
기역자가 들어가야 되는 거네 그러면은. 네. 예.
그러면서도 한편에선 또 불을 밝힌다는 그런 의미 이렇게 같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팔십팔 호, 그러니까 잡지인데 팔십팔 호고요. 저 촛불 팔십팔 호에 김구 선생님이 돌아가신, 어, 김구 선생님의 영결식 장면, 영결식 내용을 전하고 또 이제 그 당시에 국무총리였죠.
네. 네네. 아.
이제 이범석 장군, 어, 이범석 선생의 이제 영결사 이런 것들을 거의 이십사 쪽 분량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음.
그래서 점자로 되어 있는, 예, 그런 책입니다.
음.
그래서 저것도 역사적인 가치가 매우 높기 때문에 국가문화재로 지정이 됐고요.
네. 음.
저 책 역시도 책이 이렇게, 어, 찢어지기도 하고 혹은 이렇게 둥글게 말리기도 하잖아요.
음.
종이니까 들뜨기도 하고 그런 거를 다 보존 처리해서 다시 이제 잘 눌러가지고, 어, 모습을 이렇게 두터웠던 거를 이렇게 이제 납작하게 만든 겁니다.
네네네. 아. 음. 음. 그 점자를 읽으실 읽을 수 있는 분들은 다 읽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요, 어, 이제 책이 왜 일반 책보다 많이 들뜨냐 하면, 어, 점자책을 만들면 이렇게 책이 착 종이 하나하나가 딱 붙어 있질 않고 한 장 한 장이 떠 있어요.
음. 음 음.
어, 이렇게 촉감을 느낄 수 있게 육 점식으로 만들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장 한 장이 들떠 있어서 그 사이사이로 습기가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종이가 들뜨는데 그거를 이제 잘 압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압축하는 게 매우 어려운 거죠. 일반 책은 그냥 프레스처럼 확 누르면 되는데 저 책은 점자가 튀어나온 거를 그 같이 눌려지면 안 되니까 그런 면에서 상당히 조심스러운 작업을 거쳐서 저렇게 복원이 된 겁니다. 저게 이제 촛불 팔십팔 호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왼쪽에 일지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훈맹정음을 만드신 후에 이제 통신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신단 말이에요.
어, 전국에 있는 이제 시각장애인들, 맹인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이런 게 만들어졌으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겠다.
네.
그래서 점자책이 있으면 대출을 해주고 또 대출받은 사람이 다시 돌려보내면 다시 또 우편으로 이렇게 발송하는. 그래서 저 당시에 음, 일제강점기 때부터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어, 저러한 이제 우편물들은 무료로, 어, 배달이 됐었습니다.
음. 네.
오른쪽은요, 저게, 어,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 어, 직후에, 어, 박두성 선생님께서 쓰신 이제 한글 이제 점자, 겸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점자, 한글 점자.
네.
그리고, 어, 사천이백칠십구 년인가요? 이렇게 연도를, 어, 단기로 표시했다는 게 참 인상적이죠.
야. 음. 그러게요. 저게 다 박두성 선생님 글씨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한글 점자를 사용하는 방법, 매뉴얼이죠.
아. 음. 음.
그것을 이제 적으셨던, 아, 그런 책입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사진 볼까요?
예, 다음 보실까요?
네. 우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점자를 만들어내는 판입니다. 저게 아연판인데, 아연판을 꾹꾹 누르고 저 위에 종이를 누르면 저기에 이제 들어간 데가 저기에 이제 눌리면 이제 종이에는 뿔룩뿔룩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우어라고 하는 이제 우어가 이솜 이야기, 우화 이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솜 이야기를 가지고 만들어진 점자판, 어, 원본이 되겠습니다.
음.
저게 삼십 년대 만들어졌는데, 어, 이것도 이제 문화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소중한 책이었겠어요. 당시에 이솝 우 이야기를 읽을 수 있다는 게.
예, 예. 그렇죠.
네.
시각장애인들에게 다양한, 그러니까, 어, 우리 그 박두성 선생님께서 단순한 가나다라의 문제가 아니라 문학적 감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키우는 거에서부터 많은 것들을 점자로 시도를 하셨습니다.
네. 음. 네. 네. 다음 그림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예. 요건 이제 점자 타자기죠.
타자기. <laughs> 타자기.
예. 이 점자 타자기는 이제 꾹꾹 누르는 게 되겠죠.
네.
예.
음.
다음요. 요거는 이제 롤러인데 아까 그 아연판 보셨죠?
네네네.
아연판 위에 종이를 놓고 이 롤러가 한번 쓱 지나가면, 예, 거기 이제 찍히는 거죠.
지나간 다음에 예. 네네.
종이에 이제 찍히게 되는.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문화재로, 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박두성 선생님께서는 율목동에 사시면서 당신네 집 자체가 맹인들을 위한 출판사, 인쇄소, 제본소 이걸 다 겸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네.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재판기입니다.
아, 재판기에게.
아, 요거를 가지고 재판이라는 건 이제 판을 뜬다는 거 아닙니까?
아. 네네네.
아까 그 아연판이 있었죠? 그 아연판에 이제 저걸로 눌러가지고 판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음.
그런 다음에, 어, 거기에 이제 또 한번, 어, 그 먹이 묻거나 이제 이렇게 되면, 어, 이제 글자가 됩니다. 다음이요. 자, 그래서 우리 박두성 선생님이 이제 그 훈맹정음을, 어, 반포하신 게, 어, 십일월 사일인데요.
네. 사 일. 음.
천구백이십육 년에 반포하셨는데, 어, 왜 십일월 사일 날 반포하셨냐 하면 그것도 뜻이 있어요. 어, 구월 이십육일이죠. 구월 이십육일 날, 어, 어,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반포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구월 이십육일, 음력 구월 이십육일, 그 구월 이십육일이, 어, 당시로 보니까 십일월 사일이다 이 말이죠.
네.
그래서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사일이, 어, 음력 구월 이십육일이었기 때문에 세종대왕의 훈민정음에 맞추어서 훈맹정음도 음력 구월 이십육일, 즉 십일월 사일로 맞추신 거예요. 그래서 매년 이제 십일월 사일이면, 어, 이제 훈맹정음 이제 반포 기념식이 있고요.
네. 기념하는 날. 네.
올해가 구십구 회입니다.
<gasps> 구십구 회. 네.
내년에는 백 회가 됩니다.
어 정말 네 뜻깊은 해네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 그 송암 선생님, 어, 가족분 중에 누구 여기 초청하시죠.
네. 음.
<laughs> 인천, 인천이네.
네. 그러시죠. 아유 저희는 너무 좋죠.
예.
자, 그러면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제 박두성 선생님을 이제 기념하는 방식이 아까 그, 어, 십일월 사일 박두성 선생님의, 어, 훈맹정음 반포를 기념하는 게 있고, 이렇게 책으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시중에, 음, 보면 우리 박두성 선생님에 대한 책이요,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왼쪽의 책은 이제 박두성 선생님에 대한 이제 이야기고, 오른쪽 책은, 어, 그림책으로 되어 있는 박두성 선생님 전기입니다.
네.
이런 책들을 통해서 지금 박두성 선생님에 대한 책은요, 일반인들을 위한 책도 많고요, 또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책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인천시에서도, 어, 점자책으로 인천의 역사, 어, 우리 인천의, 어, 쉽게 알기 쉽게, 어, 이렇게 풀어 읽는 인천의 역사, 이런 책을, 어, 이렇게 점자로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책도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여주시죠.
자, 여기는 박두성 선생님 이제 생가인데요. 이제 박두성 선생님 생가가 어, 교동에 이제 사-, 어, 교동면의 상용리거든요. 지금 저 앞에가 강화도예요.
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다리가 어, 교동대교입니다.
아,
그래서 저 다리 끝에가 이제 그 강화도 이제 창우리 쪽 이제 그쪽이 되고요.
음.
어, 여기 이제 상용리는 교동도의 남쪽이면서 어, 동쪽이 되죠. 남동쪽, 아, 바닷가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어, 요 사진 말고 좀 지금 생가 사진이 있을 텐데,
네.
어, 그 사진이 지금 없나 봅니다.
음, 음.
그럼 다, 다음이요. 저 생가에, 그럼 생가 사진 한번 다시 볼게요.
좀 네.
음, 박, 어, 박두, 어, 교동도에 이제 박두성 생가, 아까 그 바닷가 보였던 사진이요.
네. 음. 네네네.
어, 박두성 생가는 이제 교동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박두성 이제 기념 공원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생가가 잘, 어, 이제 그 복원이 되고, 그리고 박두성 선생님의 이제 생애라든지 업적, 그리고 박두성 선생님의 이제 중요, 어, 이제 유산들, 요런 것들이 어, 담장, 기와 담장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잘 그 기록이 돼서 오시는 분들에게 박두성 선생님을 잘 알려주고 있거든요.
음. 음.
어, 그와 함께 거기를 조금 더 공원화해서 이제 교동도 하면 이제 난정, 어, 기념관이라든지 평화기념관이라든지 혹은 여기 박두성 선생님의 이제 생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교동을 또 대표하는 어, 그러한 이제, 어, 그 사람들이 가볼 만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난주에 이어서 <clears throat> 박두성 선생님 얘기 정말 잘 들었습니다.
<laughs> 방금 전에 이렇게 사진 하나 있었잖아요.
그 네. 사진을 또 찍어 다 찍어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겠어요.
예, 예. 방금 전에 이제 그, 어, 그 사진이 그 최근에 그저께 박두성 선생님 생신 때 제가 이제 함께하는 선생님들과 이제 묘소에 갔던 사진이거든요.
네. 네. 음. 묘지에 가신 거죠. 네네네.
아까 그 사진이요.
네. 음.
그래서 저 사진에서 보면은, 어, 예, 여기 이제 헌화하는 모습이고, 여기 이제 현수막, 방금 전에 이제 현수막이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단체 사진으로 찍은 사진이 있는데 혹시 그 볼 수가 있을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사진을 보면서 우리 이영복 씨가 그 박두성 선생님 때문에 점자를 읽으실 수 있어서 노래도 만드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끝 마무리를 좀 해주시죠.
예, 예.
네네. 자, 노래를 좀, 네.
지금 여섯, 예, 예.
노래를 살짝 들으면서 자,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네.
지금 여섯 개의 별이 된 박두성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건 여섯 개의 별이라는 것은 점자가 여섯 점자로 돼 있다고 그랬죠. 우리 한글 점자는 여섯 점입니다. 그래서 여섯 점이 우리 시각장애인들의 밤길을 밝혀주는 별 같은 그런 존재다. 그래서 여섯 개의 별이 된 박두성이라는 뮤지컬을 작년에 어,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어린이들과 함께 공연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팀들과 제가 같이 그 가서 박, 박두성 선생님 묘역에서 저렇게 이제 기념 촬영도 하고 헌화도 하고 어, 그랬던 이제 사진입니다.
네, 오늘 정말 귀중한 사진들도 보여주셨고 또 우리 박두성 선생님에 대해서 또 정말 귀한 얘기 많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를 네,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간이 금방 가네요. <laughs>
자, 흐르는 노래는 이용복의 어린 시절, 우리 최정학 선생님이 신청해 주신 곡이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채, 어, 박두성 선생님 때문에 점자를 배우셔가지고 노래를 부르신 우리 이영복님의 어린 시절, 오늘 이 곡 끝곡입니다.
예.
저도 이만 물러가고 우리 최정학 선생님도 <laughs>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